안녕하십니까. 강동탑 부동산의 이창호 대표입니다. 저는 지금 고덕 베네루체 7단지 앞에 나와 있습니다. 입주가 상당히 많이 진행된 고덕 베네루체는요, 조경이나 인테리어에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쓴 아파트죠. 아직도 전월세 고민하고 계신 분들 또는 본인 집이 아직 안 빠져서 고민하는 임대인께서는 저희 사무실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저와 함께 84A 타입 구조 한번 둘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덕베네루체 지하 1층에서 한번 접근하고 있는데요. 고덕베네루체 이렇게 709동 같은 경우에는 지하 커뮤니티 그리고 1층과 연결되는 커뮤니티에서 바로 연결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지하 1층이긴 하지만 커뮤니티와 바로 연결되고요. 네, 세대 내에 들어왔습니다. 보시면 전체적인 톤은 회색 톤을 좀 많이 사용한 것 같아요. 가구 안쪽으로 구석구석 수납 공간이 다른 어떤 아파트보다는 좀 차별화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신발장을 놓는 이런 공간도 조금 색다르고요. 지금 보시는 왼편에 여기도 입체 수납 공간이라고 해야 될까요? 보통 신발장이 장이 짜져 있는 형태인데 여기는 조금 다르게 이렇게 높낮이 조절도 되게끔 이런 수납 공간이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신발장 지나서 다음으로 입구 첫 번째 화장실, 공용 화장실 보겠습니다. 공용 화장실은 뭐 특별한 건 없는데요. 색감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욕조 안에 이렇게 손잡이도 만들어 놓은 것이 나름 아기자기하게 신경 쓴 흔적도 있어 보이고요. 다음으로 입구 첫 번째 방 한번 보실 텐데요. 다른 어떤 아파트들도 다 입구 첫 번째 방에는 이렇게 장이 들어가는 게 요즘 대세인 것 같습니다. 네, 옷장, 뭐 이불장 겸용으로 이런 공간도 다른 곳에는 없는데 고덕 베네루체 7단지 베네루체만 장 안에 저런 공간이 있네요. 네, 나름 특이한 것이 마음에 듭니다. 네, 입구 첫 번째 방 보셨고요. 다음으로는 거실 공간 지나서 먼저 주방 쪽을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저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크지는 않은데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요. 그리고 무늬가 이게 보통 나무 무늬가 아니라 좀 가죽 느낌이 나는 그런 시트지가 붙어 있나요? 조금 색다르더라고요. 네, 전기 쿡하고 그리고 가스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가스레인지, 그리고 오븐도 하나 있고요. 네, 개수대 위쪽으로 앞쪽으로 창이 있어서 설거지 해놓은 식기들이 마르기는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세탁실. 세탁실이 조금 좁은 듯한 느낌은 나지만 그래도 세탁기 건조기 모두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크기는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거실을 지나서 입구 두 번째 작은 방, 두 번째 작은 방. 네, 여기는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크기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고 북쪽 창 이렇게 되어 있고, 네, 단지 내 조경이 베네루체 같으면 굉장히 차별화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름에서 베네루체가 물의 도시 베네치아를 차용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공간 보시면 네, 드레스룸은 따로 없고요. 여기는 화장대, 입식 화장대, 그리고 드레스룸이 아니라 여기는 옷장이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안방 후부 욕실, 안방 욕실이고 이렇게 샤워 부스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것도 다른 어떤 아파트보다는 조금 색다른 느낌이 나더라고요. 깨끗해 보이기도 하고. 네. 아파트들마다 좀 특징은 있습니다. 그 특징들이 장점일 수도 있고 각 아파트마다의 특화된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대피 공간이자 실외기실입니다. 전체 환풍 시스템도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고덕 베네루체 같은 경우에는 학군이 좀 괜찮아요. 초등학교는 고1 초등학교로 다니게 되고요. 중학교는 한영중학교, 상일여중, 그리고 고덕중학교로도 일부 배정될 수 있다고 하는데 주는 한영중학교와 상일여중고, 여중으로 가게 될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야 근거리 지원이고요. 자, 여기서 보이는 게 상일동산, 상일공원인데요. 아파트 거실에서 이 정도 view를 가지고 있다면 어마어마한 view가 되겠죠. 네. 전월세 궁금하신 분들 또는 매매 궁금하신 분들 저희 사무실로 문의 주시고요. 베네루체, 아르테온이나 5단지 센트럴아이파크 등 임대 계획하시는 주인분들도 저희 사무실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강동탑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